축가 섭외 일 순위가 이석훈 씨예요. 근데 뭐 실상 뭐, 뭐 블랙리스트에 가깝다고.
아, 아 그게요?
네.
사실은 결혼 시즌 때 엄청 많이 축가 제의가 들어와요. 고사를 하다가 제 한 구 년째 팬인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가 결혼을 한다고 이제 에스엔에스로 연락이 왔어요.
음.
어, 그럼 오빠 가겠다라고 하고 딱 무대에 올라가서 이제 멘트를 하려고 하는데 그 생각을 잘 못했어요.
음.
우리 남편 되실 분이 아, 표정이 <laughs> 정말 좋지 않으시더라고요.
어, 어. 어, 어,
예. 왜냐면 기존에 제 팬인 걸 알았는데 그래서 막 뭐 공연장도 오고 뭐 팬사인회도 와가지고 잘 못 만났는데 예.
어. 어. 그것 때문에 좀 싸웠, 싸우기도 했을 거란 말이죠.
근데 이 <laughs> 남자가 자기 결혼식까지 또 앞에 와 있으니까 표정이
응.
아하.
안 좋으신 것 같더라고요. 네.
계속 그분이 뭐 이렇게 입 모양으로 죽인다고 그러고.
아니 근데 그 정도까지는 아닌데. 아우, 아, 그 정도까지는 아니에요. 어, 아닌데. 아, 눈빛을 제가 읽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밝지 않았어요.
아, 그렇죠. 아.
그래서 네.
근데 뭐 지금 잘 살고 있으면 됐지 뭐.
근데 그 친구가 또 나중에 와가지고 네, 오빠 되게 남편분 이제는 오빠 좋아해요라고 하더라고요.
대충 감이 오네. 어.
이제는.
아닐 거예요.
네 귀에 캔디가 될 노래.
네.
자, 먼저 이석훈 씨가 선택한 노래 들어볼까요?
나랑 결혼해줄래?
자, 이승기의 결혼해줄래.
나랑 평생을 함께 살래?
자,
이 노래를 선택한 이유가 뭐예요?
그래서 사실은 제 노래가 되게 고백송이 많아요.
음.
근데 그거와 되게 비슷하고 제가 제 스타일로 잘 부를 수 있겠다 싶은 곡이 어, 이승기 씨의 노래였어요.
음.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아하.
이석훈 씨가 부르는 결혼해줄래 들어볼까요?
나랑 결혼해줄래? 나랑 평생을 함께 살래? 우리 둘이 알콩달콩 서로 사랑하며 솔직히 말해서 내가 널 더 좋아해. 남자와 여자 사이에 그게 좋다고 하던데 내가 더 사랑할게. 내가 더 아껴줄게. 눈물이 나고 힘이 들 때면 아플 때면 함께 아파할게. 평생을 사랑할게. 평생을 지켜줄게. 너만큼 좋은 사람 만난 걸 감사해. 매일 너만 사랑하고 싶어.
이 노래를 들으면서 석훈 씨가 정말 행복하게 사는구나 이거 느낄 수가 있었어요. 예.
너무 달콤해요.
어, 너무 달콤해.
너무 부럽고 아주.
아니 이석훈 이석훈 씨도 힙합에 빠졌다고.
아, 진짜요?
아니 규현이도 랩하고 다 랩을 좋아하더라고요 요즘.
이 분위기면 힘들
아니 아니 아니. 그러니까.
그냥 제가 샤워하면서 항상 듣는 노래가 She's Baby라고 그냥 좀 잘 들어 손 안 쓰고 간지럼 태울게.
이게 뭐야?
앞으로
아, 이게 뭐야? 이런 거 얘기하면 안 되는 거야.